이자와 배당으로만 한 해 평균 21억 원을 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신고자 상위 2%의 연평균 금융소득이 1인당 약 20억 7천만 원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26일 국민의힘 박성한 의원실이 국세청 자료를 분석한 결과 2023년 금융소득 종합과세 신고자는 33만 6,246명으로 전년보다 75.6% 증가했습니다.
현실을 모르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핑계입니다.
주식시장 호황과 고금리 기조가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이들의 금융소득 총액은 32조 4,929억 원, 1인당 평균 약 9,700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자소득이 10조 7천억 원, 배당소득은 21조 7천억 원으로 배당이 이자의 2배 수준이었습니다. 특히 금융소득이 5억 원을 넘는 사람은 전체의 2%인 6,882명으로 이들이 차지한 금융소득은 14조 2천억 원, 전체의 43.8%에 달했습니다. 즉 상위 2%가 전체 금융소득의 절반 가까이를 가져간 셈입니다. 5억 원 초과 구간에서 배당소득은 12조 3천억 원, 이자소득의 6.5배로 집계됐습니다. 금융소득 중 배당이 차지하는 비율도 86.6%에 달했습니다. 반면 8천만 원 이하 구간에서는 오히려 이자소득이 배당보다 많았습니다. 전문가들은 금융자산가일수록 예금 이자보다 주식 배당 중심의 자산 운용을 선호한다며 이자보다 배당으로 벌어들이는 구조가 고착화되면서 돈이 돈을 버는 자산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